요번 영상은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은 요번에 이제 이 점 영 버전 이후로 이제 에라타라고 불타는 적 공격하면 치명타 피해주는 전설, 어, 신화 카타나 생겼잖아. 그럼 이거랑 어, 이 어떤 이 무한 열투사체 발사에다가 에라타로 마무리하는 어, 그런 캐릭터입니다. 아. 이제 도그타운 가면 이 테크, 테크트로니카 옵션이 가진 템들이 있거든요. 이게 전부 다 화상을 일으켜줘. 그럼 이거랑 이거랑 화상 일으키고 이제 에라타로 마무리하는 어, 그런 캐릭터를 이제 만들어 볼 거거든요. 특성부터 찍을 건데 반사 일단 이십 찍습니다. 반사 찍고, 물론 이건 다 찍어야겠죠. 찍고, 자, 그 다음에 테크 가서 테크에서 필요한 게 뭐냐? 요겁니다. 요거 둠 런처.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찍고 요거 요거 찍고, 음, 덤으로 사는 삶. 음, 저는 좀 수류탄 안 쓸 거거든요. 수류탄 안 쓸 거니까 요렇게 찍고, 요거는 이제 선택 그 그겁니다. 뭐 이거는 안 찍어도 되고, 그 다음에 신체에서 최고 난이도 기준 아드레날린 없어서 못 살거든. 아드레날린까지 챙깁시다. 혈액 펌프랑 일 인 부대.
이렇게 찍고, 아... 냉정은 왜 찍냐면 치명타 피해량이 늘어나거든요. 우리는 지금 그 불칼로 치명타 백 퍼센트 챙기니까 냉정으로 치명타 피해만 챙기고 신체 다 찍는 게 맞겠다. 어. 신체 다 찍어서 이렇게 하고, 뭐 능지는 그냥 뭐 주지 말자. 어, 그냥 이렇게 가자. 깔끔하게 가자. 깔끔하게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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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로 가겠습니다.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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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가고, 필수 특성은 요렇게 돌아오나 해도 찍고, 요거는 그거 이제 하나 추천해 달라고 하셔가지고 잠깐 하나 찍으려고. 뭐 이런 거는 아, 다 찍어야 되겠죠. 이거랑 일선 병력도 찍고, 경감, 기동성, 대시, 캔치 터치 디스, 뭐 나머지는 됐고요. 이렇게 찍고, 질주도 많이 하니까 어, 요것도 찍어야 돼. 열차패 찍어야 됩니다. 열차패. 열차패 요렇게 찍고, 그러면 남은 특전은 이제 어, 본인 취향대로 찍고 요렇게 하고요. 자, 여기서 일단 요렇게 찍고, 사이버웨어한테 가서 너무 많이 온다. 그리고 어, 이거 올리고, 필수품이 마이크로 로터랑 그 다음에 proxy shield, micro rotor proxy shield, 그 다음에 고밀도 골수, 요렇게 어, 골수, shield, micro rotor, 열투사체 발사 시스템, 요렇게 하겠습니다. 눌러 맥스택.
Pide ayuda.
아니요, 기 모아서 꾹 모으면. 오늘 맥스택 초상 치르지 놈들. 다 잡았다. 우.
요렇게 됩니다. 어, 다 잡았어. 아, 산데비스탄 안 쓰고 다 잡았습니다. 근데 괜찮죠? 딱 봤을 때 시원시원하지 않습니까? 이게 저 맥스텍이랑 싸워서 저 정도지, 이 일반 몹들 때려잡을 때는 그냥 애들 뭐 어, 진짜 한다니까. 이게 지금 제가 억지로 지금 이 산데비스탄 안 쓰고 해서 이 정도지, 산데비스탄 썼으면 음, 산데비스탄 썼으면은 뭐 그죠? 아, 이런 거죠. 이제 요런 식으로도 만들어질 수 있다. 아, 모든 이게 게임이 이제 제가 몇 번이고 말하는 거지만 좀 노특성으로도 깨지거든요. 어, 노특성으로도 깨지는 게임이라서 참고만 하고 음, 자기가 원하는 거 하면 되는데, 요런 컨셉도 재밌다. 일부러 특전도 남겼어. 어, 특전도 지금 열아홉 개나 남기고 어, 일부러 이런 거 안 찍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자기가 이제 베리에이션대로 입맛 따라 찍으면 되는 거죠. 자기가 이제 원하는 거 찍어가면서 어, 필수는 요렇게만 찍으면 아까 이거 보신 대로 이게 된다.